여러분, 오늘은 진로 선택 과목 중 하나인 인문학과 윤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과목은 동서고금의 고전을 직접 탐구하고 성찰함으로써 인문학적 소양과 바람직한 인성, 그리고 포용성과 시민성을 기르는 진로 선택 과목입니다. 즉, 고전을 통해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지혜를 찾아가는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평가 방식은 성취도 A부터 E까지이며 석차 등급 5등급 산출 과목입니다. 하지만 수능 출제 과목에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내신 관리와 동시에 대학 이후 인문학적 학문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특히 도움이 되는 과목입니다. 그렇다면 이 과목에서는 무엇을 배우게 될까요? 핵심 아이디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몸과 마음의 관계를 관찰하면서 인간의 심신 통합성을 이해합니다. 둘째, 자기 자신을 존중하기 위해 내면에 대한 윤리적 성찰이 필요함을 배우게 됩니다. 셋째, 인간은 다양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므로 삶의 상호성을 깊이 성찰합니다. 넷째, 진정한 행복은 참된 우정과 사랑의 실천을 통해 구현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다섯째, 책임 있는 삶을 위해 자유와 평등의 의미를 탐구합니다. 여섯째, 정의롭고 민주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 실질적 기회균등이 필요하다는 점을 배웁니다. 일곱째, 서로 다른 의견을 어떻게 포용할 수 있는지 고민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상세계와 현실세계가 상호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하고 통합적으로 자아를 성찰하는 태도를 기릅니다. 구체적인 학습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성찰 대상으로서의 나라는 주제에서는 격몽요결을 통해 몸과 마음의 관계를 탐구하고 에피쿠로스의 쾌락을 통해 고통과 쾌락에 어떻게 지혜롭게 대처할지 배웁니다. 다음으로 타인과의 관계에서는 금강경을 통해 관계 속의 나의 의미를, 논어를 통해 진정한 우정과 사랑의 조건을 탐구합니다. 자유와 평등 주제에서는 장자와 정의론을 통해 자유, 평등, 정의로운 사회의 조건을 성찰합니다. 또 다양성과 포용성 영역에서는 자유론을 통해 다른 의견을 포용하는 방법을, 스노 크래시를 통해 가상세계와 현실세계 속 인간관계를 탐구합니다. 공존과 지속가능성에서는 목민심서와 침묵의 봄을 통해 인간과 자연의 관계를, 그리고 지속가능한 삶의 방식에 대해 고민합니다. 마지막으로 삶의 의미에 대한 물음에서는 신약과 꾸란, 수심결 등을 통해 종교와 윤리적 삶, 그리고 인생의 의미를 성찰하게 됩니다. 이 과목은 실생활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의 균형, 친구와 가족, 사회와 공동체, 심지어 가상세계까지 우리 삶에서 마주하는 거의 모든 주제를 고전을 통해 되돌아보게 되죠. 또한 기후 위기나 사회 갈등처럼 현대사회가 직면한 문제들을 인문학적 관점에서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진로와 학문적 확장성도 매우 폭넓습니다.
관련 학과로는 철학과, 윤리교육과, 사회학과, 정치외교학과, 종교학과, 문화인류학과, 상담심리학과 등이 있습니다. 관련 직업으로는 교사, 교수, 작가, 언론인, 마케팅 전문가, 큐레이터, 국제기구 활동가 등 다양합니다. 학습 포인트와 난이도를 살펴보면 단순히 고전을 읽는 데서 멈추지 않고 그 속에서 나의 삶과 사회 문제를 연결시켜 해석해야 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따라서 텍스트 해석 능력, 비판적 사고력, 그리고 논리적 표현력이 중요합니다. 난이도는 다소 높을 수 있지만 고전을 좋아하는 학생들에게는 큰 흥미와 보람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문학과 윤리 과목의 가치를 정리해보면 이는 단순한 학문 공부가 아니라 삶의 태도를 배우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를 성찰하고 타인을 이해하며 사회와 자연 속에서 어떻게 공존할지 고민하는 것, 이것이 바로 인문학적 삶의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